내가 이 휴대폰 안에 있는 걸로 책 한 권 쓸 수 있다. 이거 터트리면 다 끝난다.
네.
뉴스토마토의 충격적 후속 보도가 떴습니다. 명태균 캐비닛이 결국 등장했습니다. 협박과 관련해 당시 명씨와 매우 가까웠던 D씨는 명씨의 휴대전화를 주목했습니다. 윤 대통령 내외와 주고받은 통화와 메시지들이 명씨의 휴대전화에 고스란히 담겼고 그 내용들이 밝혀질 경우 정부의 치명타가 될 것이란 게 D씨의 설명입니다. 일종의 명태균 캐비닛인 셈입니다. D씨는 지난 2월 29일 지리산 칠불사 회동에도 함께 했습니다. 명씨의 육성에서 특이점도 보입니다. 여론조사 하든가 말든가 나는 방법을 가르쳐줬으니까 라는 대목으로 일각에서는 명씨가 관여한 여론조사에 대한 의문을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D씨는 정치자금법 관련 수사가 시작되기 전 낌새를 차리고 전화기를 별도로 만들어서 기존 파일을 다 옮겨놨다. 그걸 언젠가 써먹겠다고 생각했던 것이라며 책을 내니 어쩌니 이 책을 내면 다 죽느니 그랬다. 그걸 터트릴 수도 있다는 식으로 여기저기 얘기하고 다녔다. 그 시점이 칠불사 회동 무렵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게 터지면 엄청난 부담이 된다는 걸 자기도 알고 있고 위에서도 알라고 정확하게 의사 전달을 했다며 명태균이 직접 해준 얘기라고 전했습니다. 네, 충격적입니다. 관련해서 취재 기자의 더 내밀한 리포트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보도뿐만 아니라 다른 보도를 보더라도 명태균 씨의 파워는 어마어마했다라는 게 사실 점점 증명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뭐 지금 저희가 아직 뭐 보도를 다 하지 않았지만 지금까지 온 보도상으로 봐도 사실 정황 증거가 다 들어맞거든요.
ABCD D씨가 있어요.
네.
이분은 국민의힘 당직자 출신 D씨를 얘기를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명 씨와 굉장히 가까웠던 분이고요.
네. 이분이 명씨의 휴대폰을 주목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이건 뭡니까?
네.
명태균 캐비넷이 나왔습니다.
아,
검찰 캐비넷은 들어봤어도 명태균 캐비넷은 처음 들어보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 검찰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명태균 씨를 압수수색하지 않았습니까?
음.
경찰 조사도 굉장히 빨랐고요. 명태균 씨 휴대폰에 굉장히 많은 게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그 D씨가 명태균 씨한테 직접 들었다. 그걸 어떻게 정황적인 증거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명태균 씨가 그 공천 즈음, 그러니까 칠불사 회동 즈음에서 그 얘기를 굉장히 여러 군데다가 하고 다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휴대폰 안에 있는 걸로 책 한 권 쓸 수 있다.
음.
이거 터트리면 다 끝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얘기를 하고 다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명태균 씨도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을 달라라는 얘기를 우회적으로 하지 않았겠느냐, 대통령실에.
음.
왜냐하면 본인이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면 당연히 대통령실에 말이 들어간 거라는 거를 본인도 알고 있었을 거거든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그 즈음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씨알이 안 먹힌 거죠.
음.
예, 어떤 본인의 요구가 어떻게 받아들여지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개혁신당의 문을 두드린 거 아니겠느냐. 네, 그렇게 보이는 정황입니다.
아. 어.
네, 이 정도면 정말 명태게이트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민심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지난 지선 이후 PNR급으로 떠오른 이 에이스 리서치 기억나실 겁니다. 오늘 여조가 나왔는데 윤석열 지지율이 취임 후 최저치를 찍으며 급락했습니다. 심지어 정당 지지율도 급락해 차이가 나기 시작했으며 대선 지지율 또한 격차가 크게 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조사는 무선 RDD의 응답률 1.2%입니다. 즉 기존 DB에서 무작위로 전화를 건 조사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런 조사는 거르고 안심번호 여조에 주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명태균 게이트로 더 이상 여조 조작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이어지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나바는 이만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